자, 반갑습니다. 케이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 무엇이냐? 바로바로 가면라이더 빌드 이상형 월드컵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빌드에 나왔던 각종 폼 체인지나 뭐 그런, 어, 그런 라이더들, 그런 들도 나오는 그런 월드컵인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육십오 강까지인데, 일단 육십오 강까지 하고, 일단 뭐 하나는 뭐 부전승이겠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러드 스타크랑 이제 해저드 폼인데, 어, 저는 해저드로 하겠습니다. 자, 다음 하치마린데 마그 고스트. 아, 근데 하치마린 디자인이 좀 그런데, 마그 고스트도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뭐 둘 중 하나 고르라고 하면은 전 마그 고스트 하겠습니다. 야, 나, 어, 잠깐, 그리스가 지금 나온다고. 그리스 퍼펙트 킹덤이랑 해적열차, 그 해저드. 아, 해저드는 아까 골랐으니까 요거 퍼펙트 킹덤 하겠습니다. 자, 다음 탱크탱크 폼 대 에볼 그 레빗, 에볼 레빗, 에볼 레빗 폼. 근데 에볼은 뭐 나중에 가도 나올 것 같아서 탱크탱크 폼 하겠습니다. 자, 다음 터틀워치 키 드래곤. 아, 터틀워치 상대가 하필이면 해저드라 전 해저드로 하겠습니다. 어, 잠깐, 어? 궁극폼이 지금 나온다고? 자, 크로즈 차지랑 이제 크로즈 빌드. 아, 크로즈 차지는 뭐 나중에 나올 것 같아서 크로즈 빌드. 자, 다음 유니레이저 대 메탈 빌드. 근데 이제 메, 근데 이 메탈 빌드가 해저드 기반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전 유니레이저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닌닌코믹 대 피닉스 로보. 어, 닌닌코믹이 제일 인상적이었어가지고 닌닌코믹 하겠습니다. 자, 다음 고릴라몬드 대 호크 게틀링. 어, 호크 게틀링. 다음 매드로그 vs 브로스. 헬브로스였으면 골랐을 텐데 아쉽네. 이게 매드로그 하겠습니다.
자, 다음 비틀 카메라. 이제 장, 이제 장수풍뎅이랑 카메라죠. 그리고 레빗 드래곤. 어, 레빗 드래곤. 다음 메리 크리스마스랑 키 드래곤. 어, 키 드래곤 하겠습니다. 다음 어, 잠깐, 그리스 블리자드랑 쿠마테레비. 어, 아, 그리스 블리자드. 다음 쿠지라 제트랑 사이드라이어. 어, 얘는 본편에 나왔고 얘는 본편에 안 나왔죠. 전 본편에 나온 쪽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야, 잠깐만, 기본, 야, 잠깐만, 강화폼 대결이야? 빌드 그 스파클링이랑 그냥 일반 레비탱크인데, 아, 레비탱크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냐. 스파클링으로 하겠습니다. 어, 이거를 캐릭터를 좀, 좀, 자, 다음 스마호 울프 그레이트 크로즈. 스마호 울프 좀 안타깝네. 그레이트 크로즈로 하겠습니다. 자, 다음 에볼 드래곤 대 로켓 판다. 어, 요거? 야, 잠깐만, 에보렉스도 있어? 에보렉스가 그거죠. 그 아웃사이더즈에 나왔던 그거랑 이제 팬텀 빌드인데, 팬텀 빌드는 일단 요 메탈 빌드 거기에 팬텀 크러셔, 크러셔였나? 크래쉬였나? 뭐 아무튼 그, 그 잡몹이 여기 덮어져 씌운 거니까 에보렉스 하겠습니다. 다음 배트 엔진인데 이거는 빌드 버전이네. 저 레빗 레빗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 빌드 에그제이트 폼이랑 에볼 블랙홀 폼. 아, 에그제이트 폼 미안하다. 에볼로 하겠습니다. 다음 옥토퍼스 라이트 대 크로즈 마그마. 크로즈 마그마. 다음 펭귄 스케이터 vs 스마호 울프 해저드. 근데 이제 해저드. 어, 이걸로 할게요. 다음 라이온 클리너랑 토라 유에프오. 어, 디자인적으로 봤을 땐 이쪽이 더 끌려서 이쪽으로 하겠습니다. 다음 기린 사이클론 vs 이제 로그. 로그.
다음 호크 게틀링 해저드랑 스파이더 쿨러. 아, 이게 냉장고구나. 이게 해저드는 아까 골랐어가지고 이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케이버스랑 그리스. 극장판이냐 주역이냐 그건데, 어, 저는 그리스 하겠습니다. 야, 잠깐만. 야, 이거, 아, 일반 크루즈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냐. 크루즈 해볼라 할게요. 어쩔 수 없다. 다음 해적열차랑 에볼 그 코브라폼. 에볼은 아까 골랐으니까 이걸로 할게요. 다음 나이트로그랑 도그마이크. 아, 아까도, 아까 그 로그 했으니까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카미드, 이제 사슴이랑 요 피라미드 vs 빌드 지니어스 폼. 아, 시카피드, 시카미드 그 내려갈 때 됐다. 빌드 지니어스 하겠습니다. 다음 블러드랑 이제 프라임 로그인데, 이 블러드가 일단 극장판에 나왔고 프라임 로그가 하이퍼배틀 디브이디였나? 거기에 나왔던 폼으로 알고 있는, 어, 디자인적으로 봤을 땐 이쪽이 더 끌려서 블러드 하겠습니다. 다음 삼의 바이크 vs 로즈콥터. 아, 디자인은 이게 더 좋네요. 삼의 바이크 하겠습니다. 아, 이거 부전승이다. 다음 레비탱크 해저드랑 닌닌코미. 어, 전 해저드 하겠습니다. 스파이더 클리너랑 이제 키 드래곤. 저 키 드래곤 하겠습니다. <coughs> 아유. 그리스랑 이제 블러드. 어, 그리스 내려갈 때 됐다. 블러드로 하겠습니다. 다음 로그랑 이제 호그 게틀링. 아, 얘도 이제 슬슬 내려갈 때가 됐나? 빌드 폼 체인지가 슬슬 내려갈 때 된 것 같아. 로그로 하겠습니다. 다음 그리스 퍼펙트 킹덤 대 에볼 블랙홀 폼. 네, 얘가 나중에 그 앞에 갔을 때 나올 것 같아서 에볼로 하겠습니다.
다음 해, 파이어 헤지호크랑 이제 도그마이크인데, 어, 저는 파이어 헤지호크 하겠습니다. 다음 매드로그랑 예, 그리스 블리자드. 아, 매드로그 내려갈 때 됐다. 그리스 블리자드 하겠습니다. 다음 쿠제라 제트 대 레비탱크 스파클링. 아, 폼체인지는 슬슬 내려갈 때 된 것 같아. 스파클링. 다음 에보렉스 대 해적열차. 에보렉스. 다음 유니레이저 대 이제 삼회 바이크. 유니레이저 그 내려갈 때 됐다. 삼회 바이크로 하겠습니다. 다음, 아, 이거는 당연히 이쪽이죠. 다음 탱크탱크 폼 대 에볼 드래곤 폼. 에볼은 뭐 나중 가도 나올 것 같아서 빌드로 하겠습니다. 다음 크로즈 대결이네. 그레이트 크로즈랑 이제 크로즈 에볼. 어, 전 이쪽으로 하겠습니다. 다음 라이노, 라이온 클리너 크로즈 마그마. 크로즈 마그마로 하겠습니다. 다음 궁극 폼 대 이제 중간 폼 맞나? 아무튼 전 크로즈 빌드 하겠습니다. 레빈 레빈 내려갈 때 됐다. 다음 키 드래곤 vs 트라이얼 랜드 레비, 레비 드래곤. 근데 키 드래곤이 해저드 기반이어가지고 해저드는 슬슬 내려갈 때 된 것 같아서 트라이얼로 하겠습니다. 아, 이건 부전승이네요. 다음 스마호 울프, 아까 그 부전승이었죠. <coughs> 네, 그리고 블러드. 어, 전 여러분 그 말이 있죠. 흑화 버전은 옳다. 이걸로 하겠습니다. 뭔가 크로즈 흑화 버전 같아서. 다음 삼회 바이크랑 레비탱크 스파클링. 아, 아, 폼체인지는 이제, 폼체인지는 슬슬 떨어질 때 된 것 같아. 레비탱크 스파클링. 다음 그리스 블리자드랑 크로즈 빌드. 그리스 블리자드 좀 내려갈 때 됐다. 러브 앤드 피스 크로즈 빌드로 하겠습니다. 다음 크로즈 마그마 키 드래곤 크로즈 마그마.
아, 이건 뭐 당연히 이쪽이죠. 다음 에보렉스 대 파이어 헤지호그 이쪽. 그리고 이제 레빗 드래곤이랑 탱크탱크 폼. 탱크탱크 내려갈 때 됐다. 에, 레빗 드래곤을 할게요. 다음 최종 폼이랑 이제 사호 라이더 기본 폼. 아, 로그도 슬슬 내려갈 때 됐다. 빌드 지니어스. 다음, 아, 얜 부전승이네. 야, 잠깐, 최종 보스 최종 폼이랑 주인공 최종 폼. 어, 전 빌드 지니어스 하겠습니다. 에볼 내려갈 때 됐다. 자, 다음 일 차 강화폼이랑 이제 궁극폼인데, 어, 전 크로즈 빌드로 하겠습니다. 다음 크로즈 마그마랑 이제 블러드인데, 블러드도 내려갈 때 됐다. 크로즈 마그마로 할게요. 자, 다음 레빗 드래곤이랑 에보렉스. 어, 에보렉스로 할게요. 아, 부전승 크로즈 에볼. 다음 크로즈 에볼 대 빌드 지니어스. 이제 일 호 라이더랑 이 호 라이더의 최종 폼 대결이죠. 어, 저는 어, 크로즈 에볼 내려갈 때 됐다. 빌드 지니어스. 다음 크로즈 마그마 대 에보렉스. 근데 계속 에볼만 선택한 것 같아서 크로즈 마그마로 할게요. 아예 부전승이네. 다음 빌드 지니어스 폼 대 크로즈 마그마. 크로즈 마그마 내려갈 때 됐다. 빌드. 아예 부전승. 야, 잠깐만. 궁극폼이랑 최종폼 결승전이 이거라고? 이제 궁극폼 크로즈 빌드랑, 아, 어, 잠깐만. 아, 아, 이건 뭐 어쩔 수 없네. 예, 일단 이렇게 해서 이번 빌드 이상형 월드컵 우승은 크로즈 빌드 폼이 됐네요. 예, 일단 랭킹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랭킹을 보면 일 위가 이제 크로즈 빌드, 이 위가 이제 크로즈 에볼, 삼 위가 빌드 지니어스, 사 위가 퍼펙트 킹덤, 오 위가 이제 그리스 블리자드 해가지고 이게 쭉쭉쭉쭉 있네요. 이거 꼴찌 한번 볼까? 꼴찌 뭐냐? 꼴찌가, 아, 시카, 시카미드 이게 꼴찌구나. 이게 꼴찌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이제 컨텐츠 비-, 가면라이더 빌드 이상형 월드컵을 해봤습니다. 아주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